돌로 막아놨다는 게 저거예요? 주민들이 접근 가능한 공원으로 만들려면 여기 주민들만 오는 공원이잖아요. 주변에서 또 오실 수 있어야 되잖아요. 이게 시민시설이냐고. 어, 그건 이제 이게 안전을 위해서는 안전한 시민 친화적인, 공원 친화적인 펜스를 쳐야죠.
그거는 아니에요. 네.
예.
중간에 혹시 불편하고 이 가상 이게 딱 붙어가지고 맨날 되게 너무 잘했더라고요. 건물 보면.
시에서 반대.
여기는 통화하는 거면 여기는 통화까지 이런 각도예요. 경사. 단지로 가는 건데. 그래서 그 저희 달빛공원 밑에 주차 공간이 있고 여기 지금 초입부터 그 방치된 사유지가 있는데 이게 공원 입구에 흉물처럼 방치된 지 오래됐습니다. 어, 이 부분을 해결해서 여기에 주민 편의시설이나 공원이나 주차장을 조성해야 될 것 같고요. 그거보다 더 본질적인 건 굉장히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는 공원길임에도 불구하고 어, 장애가 많아요. 턱이 많아요. 계단이 많고 그런 것들을 이른바 무장애길, 배리어 프리 공간으로 하면 좀 더 많은 사람들 편하게 갈 수 있는 산길, 또 장애인들도 찾을 수 있는 산길, 그런 공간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부평에 무장애길이 하나도 없었어야 되겠나, 이런 문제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무장애길을 만든다면 이곳이 최적지이고 사유지 확보라든가 그다음에 일정한 구간에 예산이 투입돼서 완만한 데크길을 만드는 것이라든가 기존의 산길을 이렇게 사행길로 뱀, 뱀이 구불구불 가듯이 완만한 경사길로 만드는 그런 작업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면 이 부개산 숲길은 시민의 숲, 많은 사람들이 찾을 수 있는 그런 열린 공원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